From out the doctors. I'm with RJ, but I call him Wayne 'cause he's a shotter. I talk for myself, bitch.
이게 원래 아프리카TV 방송을 하게 되고요. 아까 머리가 아파요. 제가 이번에 몇 번째지? 한 5번째인가 하는데 원래 제일 많이 오면은 24명까지 오고 그때는 딱 처음 했을 때고 이번엔 제가 막 시청자들이 시킨 대로 하니까 한 6명까지 오는데 시청자가 적으면 좋은 게 시청자랑 이렇게 1대1로 대화하는 경우가 더 많아지잖아요. 근데 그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소수로 만나서 얘기하는 게. 예, 그리고 이게 제가 하는 목적이 뭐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네, 제가 유튜브 홍보를 많이 하죠. 네, 홍보도 할 겸 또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그럴 겸 제가 방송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마음대로 자유롭게 채팅하시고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음악도 틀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<laughs> 조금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.
I don't need no fucking voucher. She looked at my wrist and she looked at 100,000.